이사야서 삼십이 장 팔 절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지엠에스 원로 선교사이시고 월드네이버 대표 되시는 허명호 선교사님, 존귀한 자로 살게 하소서라는 말씀으로 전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존귀한 자로 살게 하소서라는 제목을 제가 최근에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많이 며칠 동안 묵상하는 가운데 마침 오늘 여러분들 뵙게 돼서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묵상하던 말씀을 같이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예수님이 존귀한 자이시고 어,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성경도 우리를 존귀하게 말씀하셨고, 실제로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창조로 어, 태어나기 때문에 그 전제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가 없이 부모를 통해서만 태어나는 것은 아닌 것이 인간에게만 그 특징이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영혼을 창조해 주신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창조될 때부터 전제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존귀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존귀에서 떠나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로 창조될 때부터 그렇게 된 줄로 해석하고 이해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존귀하시고 우리 자신들이 다 존귀한데, 우리 자신으로 말하면 내가 존중하고 존귀하고 또 가장 가까운 가족 공동체, 뭐 부부면은 부부, 자녀면 자녀, 모두가 동등한 존귀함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죄해 주시는 속죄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구세주 되시고 우리가 그를 영접하고 그와 함께 살고 이런 여러 가지 구원적인 면에서 더욱 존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모가 존귀한 자고, 또 여자는 약하지만 어머니가 어머니라는 그 역할, 이것이 참으로 강하고 또 존귀하고, 이 존귀한 일은 자식을 사랑하듯이 예, 결국은 사랑에서 관련된 모든 일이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가족을 돌보는 그 자체가, 가족끼리 서로 돌보는, 이웃끼리, 동료끼리 예, 돌보고 함께하고 하는 그 삶 자체가 존귀한 것입니다. 그 특히 우리가 선교사로서의 삶이 또한 존귀한 것을 어, 새삼스럽게 깨닫습니다. 저도 뭐 선교한다고 하기는 했는데 사실 지나간 것을 돌이켜보면 선교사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삼십 년을 산 그런 부끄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얼마 전에 지난 사월 달에 미국의 주안의 교회에서 파송받고 삼십 년 넘은 원로 선교사 중에서 어, 그분들이 어떻게 선발했는지 초청을 해서 그 알래스카 크루즈 여행을 시켜주셨는데, 저도 뭐가 뭔지도 모르고 참 은혜 가운데 같이 갔다 오게 돼서 가보니까 너무 황홀한 그런 여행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제가 거의 막내 수준에 있는 오십구 명이 초대받아 같이 갔는데 오십구 명 중에서 거의 막내 수, 서열이 되고 수준이 되는 제 나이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칠박 팔 일 동안인가 뭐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 그 파송 순서대로 하니까 저한테는 뭐 기도 순서도 한번 돌아오기가 어려워서 그냥 개인적으로 모두 만나고 그 예배 시간에는 공식적으로 자기 소개하는 시간 잠깐 뭐 했는지 그 외에는 이제 그 정도로 모두 다 참 원로 되시는 제 우의 형님들이 엄청 뭐 많으시고 좋으시고, 그거를 그 여행을 경험하면서 아, 내가 이런 데 초대받는다는 게 선교를 했기 때문이라니까, 선교사로 있었기 때문이라니까, 아, 그런 것을 내가 생각할 때 더 이 선교의 삶이 얼마나 존귀해서 어, 참 이러한 초대까지 받았나, 이런 생각도 좀 새삼스럽게 해본 것입니다. 그 결국 우리가 선교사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평생을 헌신하는 이 우리의 삶, 오늘 여기에 참여한 분들도 다 똑같은 동역자로 참 존귀하신 분들로 제가 이해하고, 바로 우리 삶 자체가 이렇게 존귀한 것이구나. 그래서 존귀한 계획과 존귀한 생각과 존귀한 삶의 모든 실천이 이루어야 되는, 모든 전반적인 분야에 이루어져야 되는 이런 아주 더욱 절실한 사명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추스리게 되는, 마음으로 추스리게 되는 그런 시간도 가지게 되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바로 우리 동역자 되신 모든 분들이 모든 생활, 뭐 말할 것 없이 삶의 전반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 이것을 다시 한번 나누면서 참으로 이것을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그야말로 기도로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래도 가장 근접하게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것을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잘 아시는 대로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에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어, 내가 너를 사랑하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어, 하나님이 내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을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우리 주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구속받은 자로서 그 삶을 살게 하신 것을 새롭게 느끼면서 그냥 이 심정을 나누면서 오늘 또 은혜의 삶이, 또 내일 또 은혜의 삶이 되기를 축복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